오늘 제가 생각한 금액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집에서 헬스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봉이 있는데 이런 봉들은 어떤 운동이든지 굉장히 유용하게 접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백 원. 이런 볼들도 운동용품을 얼마든지 쓸 수 있습니다. 가격은 칠천 원, 삼천칠백 원. 이 고리가 여기에 결합할 겁니다. 이렇게 결합. 이거 하나 있으면 티알엑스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 지금 제 머릿속에는 운동기구를 최대한 흉내낼 수 있는 도구들을 찾는 겁니다. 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전사나 특수부대를 희망하는데 다들 어린 나이라 금전적으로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오늘 적은 비용으로 운동기구를 만들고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면서 여러분들 꿈을 한번 키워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턱걸이봉은 제 생각에는 그렇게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운동기구를 만들 건데, 턱걸이봉은 뭐 누구나 다 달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턱걸이만 하기에는 지루하잖아요. 그 이상의 트레이닝을 원하는 것들을 이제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것들 원래 용도가 운동용은 아니에요. 자, 한번 보실게요. 지금 이걸 스탠볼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계단, 계단 올라갈 때 이 계단 기둥 끝부분에 있는 거 볼 있잖아요. 이게 그 볼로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 뒤에 보면 나사선이 있는데 이 홈하고 똑같은 굵기에 아이볼트 사왔어요. 아이볼트. 뭐 작업 현장에서 뭐 다양하게 쓰이는 볼인데, 자, 이런 것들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감아주면, 그래서 운동기구도 전부 다 응용입니다. 응용. 운동기구도 얼마든지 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철봉에 걸어서 턱걸이를 할 겁니다. 그러면 팔의 자극뿐만 아니라 전신의 자극이 올 겁니다. 한번 이따 볼게요. 자, 이거 공사장이나 작업하시는 인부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이렇게 고리 딱 통과하고, 왜? 통과하면 결합이 끝났네요. 오케이. 예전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턱걸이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이 손에 전완근에 버틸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틀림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적으로 턱걸이만 연습한다면 한 오십 개까지는 이상 없이 할 수 있는데, 약 칠십 개를 넘어가고 싶다면 그때부터는 이 손가락, 손가락 트레이닝을 추가적으로 해주는 게 능률을 가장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고안해낸 방법들이 잡기 어려운 물건들을 잡고 턱걸이를 했어요. 일반적인 턱걸이를 하면 손가락이 한 사십 개에서 오십 개를 넘어갔을 때 보통 풀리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 트레이닝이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빨리 풀리고요. 그래서 자, 턱걸이를 한다. 근데 지금은 손가락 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개수를 채울 수 있는데, 그 이상부터는 버틸 수 있는 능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런 도구들을 사용해서 정말 잡기 어려운 도구들을 만들어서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그래야 개수가 최대한 빨리 올라갑니다. 이렇게 낮은 단계에서부터 초반에는 연습을 하겠죠. 일 단계는 낮은 곳에서부터, 자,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조금씩 올라가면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해서 손가락의 힘을 조금씩 늘려주는 게 턱걸이를 늘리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연습을 많이 했고, 이 단계가 넘어가면 이제는 더 잡기 어려운 것들을 잡아야 되거든요. 이제부터는 굉장히 커지는데, 커지면 커질수록 트레이닝은 더 많이 되는 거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잡고, 후아, 후아, 후아. 오케이. 자, 오랜만에 해서 자극도 빨리 오고 굉장히 힘드네요. <laughs> 자, 이제 다른 기구들을 또 만들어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이 슬링만으로도 쓸 데가 많죠.
지금 이 슬링 같은 경우에는 밑에 고리가 있죠? 이 고리에다 다리를 걸고 복부랑 하체를 할 겁니다. 이것만 해도 훌륭한 운동기구가 됐고요. 뭐 집에서 그날 그날에 따라서 얼마든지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굳이 운동기구가 없더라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응용을 해서 만들 수 있고, 의지만 있으면 굳이 운동기구도 필요도 없습니다. 돈에 대한 핑계를 대지 말고 환경에 대한 핑계를 대지 말고 얼마든지 찾으시면 주변에 항상 많은 것들이 있어요. 물론 이런 운동기구들도 이게 운동기구 도구로 나온 게 아니거든요. 이 슬링 같은 것도 공사장에서 쓰는 거예요. 작업 목적으로 쓰는 거지 운동 목적으로 쓰는 건 아닙니다. 얼마든지 응용하면 정말 많은 운동기구들이 여러분들 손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응용을 해보자고, 응용. 좀 무게가 나갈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의자? 뭐든지 다 정답은 없습니다. 결국은 강해지면 되는 거죠. 일상의 모든 것들은 트레이닝, 트레이닝을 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은 강해질 수 있어요. 자, 트레이닝. 자, 트레이닝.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귀찮음을 느끼면 안 됩니다. 봉. 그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이 봉 하나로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봉으로 푸시업을 할 겁니다. 푸시업. 그럼 아주 간단합니다. 푸시업 바랑 같은 형태를 찾으시면 됩니다. 잘 보시면 손이 들어갈 공간만 만들어주면 돼요. 여자분들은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는 항상 운동을 할 것들은 넘쳐납니다. 굳이 도구가 없어요. 그럼 맨몸 운동 하셔야죠. 제가 이 영상을 남긴 이유는 특전사를 희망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나이도 어리고 아마 제대로 된 스포츠센터를 다닐 형편도 안 좋은 친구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운동했던 방식들, 직접 만들어서 했던 운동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은 의지입니다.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자꾸 추가적인 트레이닝이 필요하지만 아마 처음 단계에서는 맨몸 운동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주변에 공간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학교나 공원 같은 데 가면 턱걸이봉도 있고, 뭐 바닥만 있으면 푸시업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많은데 아마 핑계를 대고 있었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핑계 대지 마시고, 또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면 집에서 이렇게 저처럼 운동기구 만들어서 운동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꼭 비싼 센터를 가야만 몸이 좋아질 수 있고 꼭 비싼 운동기구를 써야만 몸이 좋아진다는 생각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자, 결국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고 몸이 좋아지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포기하지 않고 내가 내 환경에서 어떻게든 만들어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으면 저는 무조건 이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을 탓하지 않고 그냥 모든 환경에서, 누군가는 돈이 있으면 좋은 센터 가서 좋은 코치한테 코치 받, 받겠지만 돈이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특전사를 간 이유도, 그리고 지금 사회에 나와서도 최대한 핑계를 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러분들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사였습니다. 아, 힘들다. <laughs> 아, 힘들어. 음. 음.